내가 또 너희의 파수꾼을 세웠으니 나팔 소리를 들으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듣지 않겠노라 하였도다. 파수꾼은 누굽니까? 선지자입니다. 에스겔에게 내가 너를 이스라엘의 파수꾼으로 세웠다. 파수꾼은 선지자입니다. 나팔 소리는 뭡니까? 너는 내 목소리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팔 소리처럼 날려서 내 백성의 그 허물을, 그들의 죄를 고하라고 말했습니다. 회개를 촉구하는 말씀들입니다. 그의 나팔 소리입니다. 마치 기상 나팔 소리가 잠자는 군인들을 깨우는 것처럼 죄의 잠에서 깨어나서 일어나라고 하는 그런 외침들입니다. 회개를 촉구하는 선지자들의 메시지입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백성들 위해, 주님은 교회들 위해 파수꾼이 필요하다는 걸 압니다. 왜냐하면 죄의 잠에 빠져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그냥 음악 소리 같은 설교가 아니고 나팔 소리 같은 설교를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음악 소리 같은 설교가 아니고 나팔 소리 같은 설교를 해라. 음악 소리 같은 설교를 해서 사람들을 즐겁게 하지 말고, 사람들을 기쁘게 하지 말고, 나팔 소리 같은 설교를 통해서 영혼들을 깨워라. 죄의 잠에서 깨워라. 사망의 잠에서 깨워라. 영원한 잠에서 깨워라. 이것이 하나님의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정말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나팔 소리 같은 메시지를 가지고 나갈 때 몇 사람이나 듣겠습니까? 얼마나 그것을 원하겠습니까? 얼마나 그것을 듣고 깨어나겠습니까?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듣지 않겠노라 하였노라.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자고 하는 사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변한 것은 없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변한 것은 뭐 적은 프로테지에는 없어요. 그렇다고 우리가 무슨 비관하고 있을 건 아니고, 여러분, 우리는 철저하게 우리 자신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통로가 되고 부흥이 일어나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판세가 중요한 거예요. 옛날보다 지금 제가 말씀을 전하면 목회자나 성도들이 훨씬 많은 프로테지가 받아들입니다. 왜 그래요? 옛날에는 우리 교회가 20, 30명밖에 안 보이고 아무것도 보이는 게 없었기 때문에. 그러나 지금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이 뭔가 하나님이 저들과 함께 한다는 것을 사람이 느끼기 때문에 부흥이 일어나는 이유가 그것입니다. 여러분이 가난하면 여러분의 친척을 전도할 수 없습니다. 저는 우리 가정의 경험을 통해서 그걸 압니다. 여러분이 가난하면 불교 믿는 친척들이 여러분 다 잘 살고, 불신자들이 여러분보다 잘 살면 여러분은 그들에게 영향력을 가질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되 가난하게 사는 게 신앙생활이라는 잘못된 생각에 속아 넘어가지 말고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경외하고 제대로 신앙생활에서 복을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이 잘 살아야 여러분 다른 신자들을 구원할 수 있어요. 이번에 신디 제이콥스가 와서 유대인들을 구원할 수 있는 비결은 유대인보다 복을 받음으로써 유대인을 시기나게 하는 것이다. 이건 유대인에게만 속하는 게 아닙니다. 불신자들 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그들보다 잘 살아야 여러분의 말이 그들에게 통합니다. 그때 그들이 여러분의 말을 들으려고 그래요. 그때 여러분을 존중하려고 그래요. 여러분이 잘못 살게 되면 하나님이 멸시를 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고 복 받으시기 바랍니다. 잘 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면 여러분 똑같은 원리예요. 부흥이 일어나야 돼요. 성령이 역사하시고 부흥이 일어나고 성령이 임하시고 기적이 일어나고 여러분 사람들이 몰려오고 재정적으로도 넉넉하게 되고 강력한 부흥이 일어날 때 대세가 바뀌는 거예요. 그때 똑같은 교회라도 영향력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 교회에 강력한 부흥이 일어나지 않으면 다른 목사들에게 영향이 없어요. 영향력이 없어요. 다른 교회들에게 성도들에게 영향력이 없어요. 교회가 여러분 우리가 철저하게 주님 앞에 죽음으로써 강력하게 부흥하게 될 때 그때 여러분 수많은 목사들이 그 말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수많은 교회들이 그걸 받아들이게 되는 거예요. 수많은 성도들이 그걸 받아들이게 되는 거예요. 부흥에 수많은 영혼들이 달려있어요. 부흥이 일어나면 영향력이 증대가 되는 것입니다. 영향력이 도시로 증대가 되고 영향력이 나라로 증대가 되고 영향력이 아시아로 증대가 되고 영향력이 열방으로 증대가 되는 것이에요. 부흥이 일어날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을 것입니다. 선지자들이 올 때마다 돌에 맞고 죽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역사를 살펴보게 되면 하나님이 보낸 사람들을 통해서 도시가 변화된 사건들이 있습니다. 보통 선지자들의 말은 사람들이 듣지 않는데 마음이 강파하고 완악한데 그건 왜 그렇습니까? 부흥이 일어나면 그렇습니다. 믿습니까? 부흥이 일어나면, 강력한 부흥이 일어나면 영향력이 증대가 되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여러분, 교회가 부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철저하게 죽고 철저하게 주님 앞에 헌신하고 주님 앞에 합한 사람이 되고 기도하고 주의 영을 부음받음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부흥해야 돼요. 더 주님의 임재가 증대되고 더 은혜로운 말씀이 선포되고 더 계시가 깊어지고 기적과 표적과 기사와 이적이 일어나고 성도수가 늘어나야 됩니다. 1000명으로 10,000명으로 늘어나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 그때는 사람이라는 것은 강한 자에게 약하고 약한 자에게 강한 게 어느 정도는 다 그런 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은 듣습니다. 그러면 딴 말했던 사람들도 다시 생각합니다. 그런 딴 말했던 사람도 마음을 엽니다. 믿습니까? 사람하고 싸우지 말고 자기 자신하고 싸워야 될 때입니다. 사람하고 싸우지 말고 우리 자신하고 싸우고 하나님하고 씨름해야 될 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강력한 부흥이 오게 되면 수많은 영혼들을 깨울 수 있고 수많은 목회자들과 수많은 교회들을 깨울 수 있고 세상을 변화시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저 여러분들의 소명인 것을 알고 여러분 자기 자신과 싸우십시오. 누가 우리를 오해한다고 속상할 것도 없고 누가 우리를 비판한다고 발끈할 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에 대해서 화를 내십시다. 우리 자신이 죽지 않고 우리 자신이 온전히 주님 마음을 품지 못한 것, 주님을 닮지 못한 것 때문에 화를 내고 회개하고 기도하고 나아가십시다. 그래서 우리가 변화되게 될 때 부흥을 주시면 하나님께서 비로소 도시에 대한 영향력을 주실 것이고 나라와 열방에 대한 영향력을 주실 것이고 여러분, 우리 교회의 영향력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사람들이 구름대를 이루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벌떼와 구름대처럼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될 것이고 그 수를 헤아릴 수 없게 될 것입니다. 누군가 입신했을 때 예수님께서 우리 교회를 가리켜서 말씀하시기를 이 교회는 아브라함의 복을 받은 교회다. 이 교회는 아브라함의 복을 받은 교회고 아브라함의 후손이 수를 셀 수 없는 것처럼 이 교회를 통해서 구원받는 사람을 수를 세아릴 수 없게 될 것이다. 그것은 여러분 부흥회를 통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선교여행을 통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단순히 책을 통해서 되는 게 아니고 부흥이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부흥이 일어날 때 그 말이 문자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생각할 때 감사드리고 찬송드리고 찬양드리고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자비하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의 자아를 죽여주시옵소서. 우리 자신의 문제입니다. 누구의 문제도 아닙니다. 주님과 나와의 문제입니다. 우리 자아를 철저하게 죽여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예수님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예수님의 성품을 주시옵소서. 철저하게 예수님을 닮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일을 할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이 하실 일마다 큰 일을 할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주여 부흥을 주시옵소서. 더 큰 교회를 세우기 위한 것이 아니고 도시에 영향을 끼치기 위함입니다. 나라에 영향을 끼치기 위함입니다. 아시아 국가들의 영향을 끼치기 위함입니다. 열방의 국가들의 영향을 끼치기 위함입니다. 신학교들의 영향을 끼치기 위함입니다. 목회자들에게 영향을 끼치기 위함입니다. 교회들에게 영향을 끼치기 위함입니다. 주여 우리에게 부흥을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부흥을 주시옵소서. 주여 수년 내에 부흥을 주시옵소서. 주여 수년 내에 부흥을 주시옵소서. 주여 수년 내에 부흥을 주시옵소서.